자, 신우 누나 이제 어서오세요는 그만해주세요. 자, 이제 인사는 안 하는 걸로. 이제 현장 진입했으니까. 뭐야. 자, 현장에 들어왔고요. 자, 문이 닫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누구야? 오! 대박! 소리! 뭔 소리지? 잠깐만. 문 열고 와야겠다. 어! 야! 문 열렸어! 여러분, 어! 자, 이게 여러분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살아있는 인형놀이라는 강령술이고요. 예, 준비물이 좀 까다로워요, 이게. 예. 하지만 현장에 있, 현장에 계신 분, 현장에 있으면은 더 스릴 있고 훨씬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뭐, 아, 이게 뭐야, 별거 아니네. 뭐 그냥 인형, 인형 하나 두고 뭐 촛불 하나 두고 거울 몇 개 두고 뭐 끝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직접 흉가에 가서 진행을 해보시면은 반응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알 수 있고요. 자, 이 놀이는 어, 알고 있는 나홀로 숨바꼭질 아시죠? 그것보다 훨씬 위험한 놀이고요. 자, 이, 이 강령술은 일본에서 건너온 강령술입니다. 자, 하는 방법은 이제 거울 두 개 놓고 가운데 인형과 초를 놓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결과는 이제 일본에서 가져온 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본의 체험자 몇몇이 이상현상을 경험했다고 증언했고요. 물론 겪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자, 흔히 이제 겪었다는 제보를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겪었다는 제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무표정한 표정을 하고 있는데 하고 보니 무섭게 노려보거나 그 중에 웃는 표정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조커 마냥 웃는 표정. 그리고 인형의 다리를 질질 끄면서 빠른 속도로 따라온다는 말씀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어느 한 일본인은 중간에 인형의 날카로운 도구로 잘랐는데 잘려진 부위가 꿈틀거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사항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혼자서 실시를 해야 되고 흉가에서 실시를 하면 더 좋고요. 자, 인형이 자신을 찾을 때는 절대로 목소리를 내서는 안 되고요. 놀이 도중 무섭다고 절대로 밖으로 빠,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되고, 예. 나홀로 숨바꼭질처럼 혼이 집안에 집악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무섭다고 나가면 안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자, 만약 제일 중요한 거, 만약 인형한테 잡힐 것 같으면은 남묘 호렌케, 남묘 호렌케교, 오케이? 남묘 호렌케큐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은 나무묘법 연화경이라고, 예, 일본어 발음으로 번화경에 귀의해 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남묘 호렌 개쿄, 어, 나무묘법 연화경이라고 합니다. 남묘 호렌 개쿄라고 합니다. 자, 귀신한테, 인형한테 잡힐 것 같으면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이제 강령술을 시작을 하는데, 자, 첫 번째 주문법, 새로운 몸을 드리겠습니다. 부디 제 몸을 사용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로 저랑 같이 놉시다. 저랑 같이 놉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나를 찾아주세요. 나, 제가 이제 숨으로, 숨으로 가야 돼요. 이걸 하고 숨으로 가야 돼요. 나를 찾아주세요. 나를 찾는다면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를 찾아주세요. 나를 찾는다면 제 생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저는 숨으로 갑니다. 그리고 저는 십오 분 동안 아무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이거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돌아와서 당신은 졌습니다. 끝났습니다. 당신은 졌습니다. 끝. 당신은 졌습니다. 끝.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건데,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이 카메라를 배치를 시켜놓고 저는 옆방으로 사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생방송으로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전 옆방에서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 뒤에 돌아올 거예요. 네, 제가 나를 찾아주세요. 찾는다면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저는 옆방으로 숨으러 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나홀로 숨바꼭질보다 더 훨씬 위험한 살아있는 인형놀이라는 강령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新しい体を置いておきます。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新しい体を置いておきます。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新しい体を置いておきます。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新しい体を置いておきます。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新しい体を置いておきます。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遊びましょう。遊びましょう。遊びましょう。遊びましょう。遊びましょう。私を探、私を探してください。見つけたら命をあげます。私を探してください。見つけたら命をあげます。私を探してください。見つけたら命をあげます。私を探してください。見つけたら命をあげます。私を探してください。見つけたら命をあげます。
잠깐만.
와, 이거 무겁냐 이거? 우와, 이거 안 열리는데? 뭐야 이거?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어, 냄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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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저 제대로 못 봤거든요? 지금 뭔가 이상한데? 어. 빗소리예요, 빗소리. 빗소리, 빗소리, 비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어, 비 떨어지는 소리예요. 잠깐 제대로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 아니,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어, 씨발, 뭐야? 아, 존나 이상해, 여기 자꾸. 문 닫고. 아, 나 진짜 존나 무서운데, 여기? 귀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귀신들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어, 잘 보세요, 뒤에 여러분들. 귀신들 나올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 친구님 사십삼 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머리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지금 레전드 뽑힐 것 같아요. 지금 저 머리 굉장히 아프거든요? 진짜로 이거 진심이에요. 진짜 저 머리 진짜 아프거든요? 이거 뭔가 필이에요, 필. 뭔가 <laughs> 나 빙의 되고 싶어요. 자, 빙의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보고자. 여러분들 빙의 걸리면요 좆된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빙의를 걸려보겠습니다. 자, 귀신들아 내 몸에 들어와. 누가 이기는지 보자. 내가 몸 빌려줄게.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와? 여러분들 빙의 봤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빙의 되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빙의 되는 거 봤어요? 여러분 빙의 되잖아요. 그러면요 네 시간 동안 절대로 못 풀어놔요. 혼자서 혼자 절대 못 일어납니다. 그리고 방송 못해요. 진짜 방송 절대 못합니다. 봤어요? 어떻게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음. 몰라, 난 빙의 된다 오늘. 잘 봐라.